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토요일입니다. 저는 지금 감기 걸렸어요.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약을 먹고 정말 이번 감기가 땀이 엄청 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좀 살 것 같아가지고 한번 좀 나가서 장을 보려고 합니다. 장은 또 봐야지 또 일주일 먹고 살잖아요. 근데 오늘은 이런 얘기를 해볼까 해요. 어제 좀 저녁에 했던 얘기인데 와이프랑 그거를 좀 더 정리해가지고 오늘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해요. 어떤 얘기냐면 딱 세 가지 얘기예요. 첫 번째는 전문직 할만해? 그리고 두 번째는 학생들의 착각. 저랑 와이프가 생각하는 이 학생 때 착각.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그럼에도 우리가 빡시게 공부해야 하는 이유. 근데 일단 빨리 나가봐야 됩니다. 좀 있으면 이제 또 문을 닫아요, 코스코가. 그래서 장을 일단 보러 가볼게요. 네, 저희는 도착을 했습니다. 바로 옆에가 코스코고 처음 와봐요. 근데 저희 집에서 얼마 안 걸리더라고요, 그지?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베스트바이가 저쪽에 있어요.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쪽에 화면에 잡혔나? 저쪽에 있습니다. 또 이런데 카메라 갖고 하면 좀 안 되거든요. 그래서 빨리 구경하고 와서 오늘 얘기를 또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지금 저는 커피 한 잔 사가지고 바람을 좀 쐬고 있습니다. 네, 저희는 이제 주차장에 왔는데 한번 여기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. 사실 어제 했던 얘기가 전문직이 할만한가, 요즘 시대에도 저의 생각은 어떤지, 그 얘기를 왜 이렇게 하게 됐냐면은 와이프의 직장 동료가, 상사가 그런 얘기를 했대요. 와이프한테. 직접 얘기해 줄 수 있나요?
직장 동료가 자기는 어린 딸이랑 아들이 있는데 꼭 전문직을 하라고 강요하지 않을 거라고.
그런 얘기를 좀 하다가 저의 생각은 어떤지 한번 그런 것도 얘기해 봤거든요. 과연 전문직이 할만한가? 일단 제 생각은 그래요. 정말 맞아요. 더 이상 전문직이 뭔가 무언가를 보장해주는 시대는 좀 지난 것 같아요. 확실히. 정말 뭐 약대 나와서도 쉬고 있는 친구들도 종종 있거나 아니면 뭐 다른 학과를 간 친구들도 있고, 또 엔지니어 나와서도 정말 뭐 생뚱맞은 일을 하는 사람도 있잖아.
음,
그 사람들이 물론 자기가 딱 공부해보니까 아 이런 건 나랑 안 맞는 것 같다 이랬으면 모르겠는데, 내가 약대를 나와서 약사직을 좀 찾고 있는데 아니면 뭐 공대를 나와서 엔지니어 일을 하고 싶은데도 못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. 그만큼 갈수록 이 전문직과 관련된 내가 공부를 한다고 해서 그 일을 할 수 있다는 그 보장이 없는 거예요. 예전에는 뭐 10명이 이제 공부를 했다면 그 10명 중에 10명이 자기가 공부한 이 전문직을 이제 관련된 일을 할 텐데, 지금은 갈수록 줄어들어서 뭐 10명 중에 7명만 자기가 공부한 이 전문직에 관련된 일을 한다는 거죠. 앞으로는 뭐 더 심해질 수도 있어요, 정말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전문직이 그래도 할 만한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그래도 내가 뭘 파고들진 알잖아요. 그래서 내가 이걸 공부하면은 아 이걸 하고 먹고 살 수 있겠구나, 그런 게 좀 더 보장이 돼 있는 거잖아. 정말 아무것도 없이 내가 사회에 나왔을 때보다는 그래도 내가 이 관련된 일을 했을 때 좀 더 직업을 구할 때 수월한 게 있잖아. 약간 그런 것 같아요. 뭔가 이 전문직과 관련된 공부를 하면 그래도 이 우물을 팠을 때 물이 날 확률이 아직도 높아요. 근데 여기서 좀 얘기하다가 저희가 또 이런 얘기도 해봤어요. 이건 좀 지금까지 얘기한 거랑 좀 상반된 얘기긴 해요. 그게 뭐냐면은 저 같은 경우 약국에서 일하다 보면 간혹 이제 약대생들을 만나야 되는데, 그들은 이 약사 현실에서 얘기해줘도 별로 잘 안 들으려고 그래요. 자기가 상상하는 것만 되게 바라보면서 막 그 패션, 그 열정에 지금 쭉 빠져가지고 뭔가 자기가 약대를 딱 나오면은 뭔가 지금 현실에서 이제 있는 약사들이랑 다른 어떤 그런 라이프를 살 거라고 약간 착각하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. 공대생도 그러지 않아?
음, 그쵸.
뭔가 근데 얘기를 해주거든. 지금 막 현실이 그렇다 막 얘기를 해줘도 되게 좀 착각을 많이 하더라고. 근데 그거는 약대생만 그런 게 아니라 공대생도 그렇고, 또 저희 매제랑 얘기해봤을 때 또 의대생들도 그런 것 같고, 그리고 동생이랑 얘기했을 때 건축학과 그 학생들도 그런 것 같고, 대부분 다 그런 것 같아요. 진짜 의대생들도 보면 딱 나오면은 자기가 끝나는 줄 아는 거야. 근데 갈 길이 너무 많은 거지.
음,
정말 그런 거 보면은 아, 학생 때가 가장 <laughs> 좋은 게 아닌가 싶어요. 약간 착각도 하고 뭔가 내가 나오면 뻥 터질 것 같아 이런 생각도 하잖아. 사실 다 들어가기가 어렵긴 하잖아. 뭐 이런 전문직과 관련된 학과들이 재미난 게요. 이 전문직 프로페셔널 이 공부를 한다고 해서 내가 이 전문직과 관련된 일을 할 확률은 갈수록 줄어드는데 그런 학교를 들어가긴 갈수록 더 힘들어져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런 프로페셔널 스쿨들을 다니는 학생들은 그 어떤 위상은 갈수록 높아지는 거예요. 근데 막상 졸업하고 나면 이 직업들의 위상은 갈수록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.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 아이러니하게도.
음.
그래서 세 번째 저희가 할 말은 그거였어요.
만약에 우리가 자녀를 키울 때 우리는 열심히 공부하라고 할 건가? 근데 그거는 일단 집에 가서 대답을 해보도록 할게요. 지금 차 안이 좀 더 더워지고 있어요. 좀 답답하네요. 올라가서 또 얘기해보도록 할게요. 아, 이거 이 과자 꼭 드셔보세요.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. 와, 이거는 진짜 최고예요. 최고, 최고. 이 사람은 오늘도 이렇게 그대로 차를 놔두고 있네요. 진짜 이 차 되게 상남자인가? <laughs> 네, 저는 이제 집에 왔습니다. 집에 와서 아까 얘기했던 거 마저 해볼까 해요. 자기, 내가 이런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. 자기는 자녀가 생겼을 때 공부를 열심히 하라고 할 것 같아?
그럴 것 같아요.
공부 좀 못하면 어떡해?
그러면 어쩔 수는 없어요. <laughs> 공부는 스스로 해야 되니까.
그치? 뭐 어떤 직업을 가져라 이럴 것 같아?
그거는 아니에요.
저랑 생각이 되게 같아요. 비슷한 게 저 역시도 공부는 열심히 하라고 할 것 같아요. 근데 어떤 직종을 가져라 뭐 이런 건 없을 것 같은 게 아까 말씀드렸지만 정말 전문직도 갈수록 보장된 게 아니잖아요. 딱 뭔가 이 직업을 너는 가져야 돼 이럴 만큼 정말 확신이 드는 직업도 요즘 보이지가 않고 그런 직업을 내가 딱 가져라고 하진 못하겠지만 공부만큼 열심히 해봐라 이러고 싶어요. 왜냐하면 이 공부야말로 우리가 태어나서 살면서 처음으로 누군가 경쟁을 하게 되는 그런 매개체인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좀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결과를 내면 거기서 오는 성취감은 내가 살면서 무슨 일을 하더라도 다 도움이 될 거라고 믿거든요. 뭐 열심히 안 해도 정말 운이 좋아서 성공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저는 모든 일을 하던 간에 열심히 해야지 성공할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공부를 했을 때 거기서 열심히 해보는 걸 통해서 내가 얻는 게 많다고 좀 느끼고, 저 또한 학창시절 때 내가 공부 좀 더 열심히 해볼 걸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기 때문에 공부는 진짜 열심히 해보라고 좀 하고 싶어요. 뭐 하실 말씀 있나요 갑자기?
아니요. <laughs> 동의합니다.
네, 동의한다고 합니다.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저의 자녀들은 공부는 열심히 해야 됩니다.
그리고 이렇게 뭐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가 학생이잖아요. 그러니까 공부할 수 있는 딱 그 기간인데 나도 약간 그러니까 그 기간에 공부를 마음껏 할 수 있는 혜택을 좀 누리는 것도 왜냐하면은 나중에 직장 가지고 어쩌면은 공부를 마음껏 할 수 있는 기간이 안 주어질 수도 있거든.
그치. 그치. 그치, 맞아. 나중에가 진짜 직장 생활 하면서 공부할 수 있는 게 얼마나 힘들어, 공부하는 게.
그치.
그리고 저는 이왕이면 공부 좀 잘하면 좋죠. 예. 사실 제가 예전에 영상을 찍었지만 정말 이 공부해가지고 레벨을 올리는 거와 사회에 내가 나가서 레벨을 올리는 건 정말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, 진짜. 사회에 가면 진짜 뭐 인맥도 얽혀 있잖아요, 복잡하게. 거기서 레벨 올리는 건 정말 공부 좀 해가지고 열심히 딱 사회에 나왔을 때 내가 어느 정도 레벨 쌓는 거랑은 공부해서 나가는 게 훨씬 쉬워요. 공부는 정말 내가 100점 만점에 뭐 90점만 받아도 되게 오 잘했어 이러는데 사회에서는 그게 아니잖아요. 내가 하나만 틀려도 사회에서는 또 욕을 먹잖아요, 결국에.
아무튼 이게 어제 저녁에 사실 영상을 좀 찍어보면서 제가 했던 말이고 또 오늘도 쭉 했던 말인데 한번 이것도 뭔가 하나의 토픽으로 얘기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그래서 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전문직이 예전만큼 그 성공을 어떤 보장해주진 않지만 그래도 여전히 맨땅에 헤딩하는 것보다는 괜찮은 어떤 선택인 것 같고, 그리고 뭐 아까 중간에 뭐 학생들의 착각 그거는 그냥 한번 재미로 얘기해 본 거고, 세 번째로는 공부는 특히 이거 보고 계시는 학생분들 뭐 공부를 뭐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한번 이 할 수 있는 시간에 열심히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진짜 한번 열심히 해보고 그 열심히 한 기억이 중요한 것 같아요, 되게. 그래서 내가 한번 진짜 열심히 해봤다 이러면 나중에 내가 좀 못하더라도 후회가 없고, 그리고 다른 어떤 일을 하던 간에 열심히 하는 게 일단 기본이 돼야지 중간은 가는 것 같고, 거기다 운이 좀 들어오면은 좀 괜찮은 결과가 나오더라고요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동의합니다.
아무튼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찍어보고요. 저는 이제 저녁을 먹고 따뜻하게 차 한잔하고 오늘은 그냥 빨리 감기 나야 되니까 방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들 좋은 주만 되시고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근데 오늘 너무 영상이 꼰대 같았나?
아니야.
근데 뭐 공부 중요한 것 같아. 어른들 말씀이 틀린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. 예, 그렇잖아.
맞아요.
공부가 정말 성공으로 가는 뭐 유일한 답이 아니지. 진짜 성공으로 가는 길들은 엄청나게 많은데 그 공부가 가장 어떻게 보면 쉬운 길인 것 같고, 또 그때 공부를 열심히 하면서 뭔가 열심히 하는 그 나는 그 기분이 있잖아. 그래서 내가 성취하는 그 기분을 학생 때 한번 느껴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.
음. 저도 공감을 하는 것 같아요.
아, 예.
그 10대 시절이 돌아오지 않는 거니까
20대도 공감합니까?
공감합니다.